인터넷이 사라진다면 우리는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없고 이메일도 보낼 수 없으며 암호화폐는 어떻게 될까요? 디지털 세상에 기반한 암호화폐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블록체인은 네트워크에 의존합니다. 그렇다면 인터넷이 없는 세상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어떻게 작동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은 암호화폐의 가장 큰 취약성을 드러냅니다. 오늘 우리는 그 답을 찾아 나설 겁니다. 암호화폐는 인터넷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블록체인은 네트워크를 통해 데이터를 분산 저장하며 이 과정에서 인터넷이 필수적이죠. 비트코인의 모든 거래는 전 세계의 노드들이 연결된 인터넷 네트워크를 통해 검증됩니다. 하지만 만약 그 네트워크가 사라진다면 블록체인은 더 이상 작동하지 못하고 새로운 블록이 생성될 수 없으며 암호화폐는 그 기능을 잃게 됩니다. 인터넷이 갑작스럽게 멈춘다면 그 충격은 경제 전반에 걸쳐 엄청날 것입니다. 하지만 암호화폐가 가장 큰 피해를 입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인터넷 없이 암호화폐가 살아남을 방법은 없을까요? 사실 몇 가지 흥미로운 가능성들이 존재합니다. 비트코인의 초기 개발자들은 인터넷이 아닌 라디오 주파수나 위성 통신을 이용해 거래를 검증하는 방안을 고민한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인터넷 없이도 블록체인을 유지할 수 있는 기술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Blockstream Satellite 프로젝트는 전 세계적으로 위성을 통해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인터넷 없이도 비트코인 노드들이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게 해주는 기술입니다. 위성과 같은 기술이 암호화폐의 생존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중앙화된 인터넷 시스템이 사라지더라도 분산된 노드 간 통신을 유지할 수 있는 대안적 방법이 존재하는 것이죠. 인터넷이 없다고 해서 데이터 전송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메쉬 네트워크와 라디오 주파수를 통해 암호화폐 거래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메쉬 네트워크는 사용자들 간의 장치가 서로 연결되어 하나의 독립적인 네트워크를 구축합니다. 이 방식으로 노드들이 블록체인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으며 특히 지역적인 인터넷 정지 상황에서도 거래를 유지할 수 있죠. 또 다른 방법은 라디오 주파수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비트코인 초기에는 라디오 주파수로 거래 데이터를 전송하는 실험도 있었습니다. 이 방식은 인터넷이 없는 지역에서도 암호화폐가 작동할 수 있도록 해줄 수 있죠. 인터넷의 중앙화는 결국 한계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특정 국가나 기업이 인터넷을 통제할 때 우리는 그 권한에 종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의 근본 원리는 바로 탈중앙화에 있습니다. 인터넷이 사라진다면 그건 어쩌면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이 진정한 탈중앙화로 나아갈 기회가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위성, 메쉬 네트워크, 라디오 주파수와 같은 대체 기술을 통해 독립적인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다면 암호화폐는 중앙 권력에 의존하지 않고도 살아남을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시나리오가 모두 완벽하게 작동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위성이나 메쉬 네트워크 같은 대체 기술은 인터넷만큼 강력하고 안정적이지 않습니다. 네트워크의 규모와 속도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죠. 이런 대안적 네트워크들이 과연 현재의 암호화폐 시스템을 유지할 만큼 안전하고 효율적인가에 대한 의문도 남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암호화폐는 그 존재 자체가 단순한 디지털 화폐 이상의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인터넷이 사라진 세상에서도 살아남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인터넷이 사라진다면 우리는 예상치 못한 도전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암호화폐의 생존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없이도 살아남을 수 있는 기술적 대안들이 계속해서 개발되고 있으며 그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암호화폐는 단순히 인터넷에 의존하는 기술이 아니라 탈중앙화된 미래를 향한 첫걸음일지도 모릅니다. 인터넷 없는 세상에서 암호화폐의 미래를 함께 상상해봤습니다. 그런데 이 상상 속 미래에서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인터넷 없는 세상에서 암호화폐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암호화폐를 시작해보고 싶으신가요? 설명란에 적힌 거래소 혜택을 꼭 확인해보세요. 가입만 해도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설명란을 확인하고 다음 암호화폐 혁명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